이렇게 그냥 걷어내는 게 빠르지 않을까?
한 입씩은 다 먹을 수 있지 않아요? 아, 그렇군요.
걷어내서 제가 살짝 마동석 나오는 영화에
뭐야니 뭐 이 칼은 있잖아요. 칼로 이렇게 머리 네, 네.
저렇게 사용한다고요? 아, 진짜요?
근데 진성규가 빡빡 밀었을 때 좀 나쁘게 나올 때 말고.
어두운 데서.
네, 숙소 들어간 입구에서 하늘을 보면 별 진짜.
이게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 건가?
그러니까요.
얼마나 구워야 되지?
이게 인스타 올릴 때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송당온도 태그가 아무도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먹는데 바빠가지고.
부럽다. 중경. 엥?
제가 오늘 어디 있었어요?
어디 있어요?
달라진 게 없지 않을까요?
왜 기분 나쁘지?
지금 불을 끄고 있는데?
오스틴 알아요?
사장님.
그거 막 성대모사하고.
그날 신기한 사람들이 다 모였고.
그날 신기한 친구들 많이 왔었어요. 그리고 정형님이 이제 불멍한다고 불멍할 때 좀 늦게 오셨거든요. 식사하고. 늦게 오시니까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불멍하고 있잖아요. 제가 그래 미리 말씀을 드렸죠. 연예인 오시니까 그래도 우리는 좀 프로답게 모른 척 자연스럽게 있자 했는데 다 도란도란 얘기하다가 정형님 걸어두고 보자마자
우와, 엘리멘탈 같다.
웨이브.
웨이브.
네. 우와, 귀여워.
이걸로 누가 해줘요. 이거 누가 해줘요.
어떻게?
앞에서 찍어요. 나 이거 찍게. 우리 너무 귀여워.
하나, 둘, 셋. 후레쉬 꺼지면 누를게.
미안. 어떨 거야? 오케이.
와, 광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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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왜 부끄러워하시죠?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저분 누구 때문에?
저분
김옥빈님.
안 나와, 안 나와. 아, 독보적이다.
우리
말하는 거 따라하는 거예요.
야.
치킨 남긴 거 먹는다면서. 근데 나 마피아 하고
치킨 어떡할 거야?
The next day.
왜 저거로 뭉쳐놨을까? 저거 타면 된다고 말씀하시는 저거.
저거 따라오라고?
뒤에도 있어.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의할 점. 이제 저기를 찍을 건데 찍는 거 보셔도 돼요. 보셔도 되는데 너무 이렇게 대놓고 약간 스우파 샌드처럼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예요, 찍힌 사람이. 그러니까 약간 힐끔힐끔 봐준다 어떤 그런 마인드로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걸로 찍으니까 약간 뉴진스처럼 나오는데?
누진스요?
뉴진스.
누진스요?
누진세?
유진숙, 유진숙, 유진숙.
유진숙.
진짜. 뉴진스 되고 싶은 사람.
유진숙.
저 친구.
우리 약간 안전거리 확보 이렇게.
한 번만 오빠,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터치. 비디오 한 번만, 비디오 한 번만. 아, 내가 할게.
응.
초점, 초점.
우와.
이거 몰라?
응.
권진아다, 권진아.
난 오빠 들어가.
김향기다, 김향기.
너무 예쁜데? 오. 나으리.
손호준이요, 손호준. 손호준.
손호준도 있네.
대박. 댓글을 봤죠. 지금 뉴진스, 뉴진스.
이야.
아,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귀여워. 어머, 어머머머머. 이기쟁이 봐.
잘 잡네.
진짜.
오케이. 안경 벗어볼까요? 안경이 너무.
벗은 게 낫다.
이렇게 채워서. 그래, 얼굴만 더 카메라.
귀여워.
아무도 떼어줄 생각 없어.
아니, 쟤는 그래도 해충이 아니니까.
들고 다녀 키우는 거라고. 이만요.
제임스.
이름 지어진 거 뭔데?
개킹 받아.
제임스 올라가.
아니, 올라오진 마.
안으로 들어가.
제가 해줄게.
권진아 등장.
이렇게 와가지고 서서 이렇게.
맞아요. 여기 내려두고 카메라에 있는 거 이렇게 찍어줘요.
오.
나와요?
아, 우리 너무 귀엽다.
그러게. 아, 어떡해.
조금 모자란 애들 같은데.
이거 엄청 유행하는 거예요.
맞아. 원래 이거 발에다가 해야 되는데.
오, 모델.
와.
오.
연예인 보면 이런 느낌일라나?
오. 너무 확대한가? <laughs> 너무 확대했는데?
이렇게. 팔 이렇게.
다리는 하나 내고.
아직 안 찍었어요. 한 번 더.
다다다다다 해줘요.
이 정도 되면.
형님은 사진이 어렵다.
그냥 이렇게 안아볼게요.
광이 빛난다. 볼이 광 나.
이렇게 하면 인형 숨 쉬어 죽어요. 자, 이렇게 곰 대가리가 보여야 돼.
되게 건치다.
이미 어쩔 줄 모르는데. 근데.
자, 인형 내리고 우리 카메라 한번 들어볼게요.
안 찍어.
바닷가를 닮은 살. 이거 뭐야? 왜 이거 어떡해?
자, 카메라 모아서 이렇게 들어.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찍어줘야 되는데.
됐다.
입을 살짝 가려.
고마워요.
오케이. 자, 눈 시선 여기. 오케이. 자, 그대로 우양웅. 야, 이 사람이 꾸밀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게 또 신발 디테일 봐. 나 깜짝 놀랐네.
네, 마법사 신발.
꾸밀 줄 아는 사람이요. 이 더운 날씨에 목도리 하고 있는 거 봐.
카메라도 훔쳤네.
지금 약간 설렐 뻔했는데.
웃는 거 너무 예쁘다 진짜. 웃는 거 너무 예쁘다 진짜.
살인미소.
좋겠다. 나 저렇게 생겼으면 좋겠다. 그럼 난
너무 크게 웃었는데?
아니 왜?
내가 이렇게 생겼으면 진짜 씹 남몽꾼이었는데. 나 지금 이렇게 생겨서 남몽꾼을 못했어.
약간 나무꾼 같기도 하고.
자, 뒤에 이렇게 걸쳐볼까요? 팔 이렇게 기대고.
오!
머리 정리한다. 자, 정리하다가 고개를 왼쪽으로 저쪽 하늘을 봐.
했는데 이제.
오.
뭐야?
초롱하다, 초롱하다.
오케이, 그다음 이제 다시 좌양자 해서.
아니.
오, 이거 좋다.
원래 진짜 많이 씹은 것 같아.
뒤통수 약간 살짝 기대고 쉰다라는 느낌으로.
오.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이야.
마지막.
네.
찍으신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우수에 젖은 눈빛.
놀리는 거잖아요, 다들.
표정 너무 귀여운데?
원래 귀엽게 생겼어.
조이현, let's go.
Let's go.
얼굴만 여기. 얼굴만 여기.
아니, 진짜 조이현 닮았다.
자, 카메라 살짝 볼게요.
웃을 때 진짜 잘 먹어.
되게 잘 나오겠다 근데.
응.
약간 어색해 지금.
얼굴 뭐 절반 가렸는데 가까이 찍어도 되겠다. 야, 눈 한번 웃어볼래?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아무 말 없이 걸어오는 것도 귀엽겠다.
아, 그것도 괜찮겠다.
응. 아무 말 없이 어깨에 손 얹고. 귀엽겠다.
이거 그럼 한 번만 나 없는 거 한번 찍어줄게요.
그래.
응. 자, 앉아, 앉아.
이거 서고 싶은데?
서요, 서. 내가 앉아.
앉아.
하고 싶은 다 해, 하고 싶은 다 해.
아니, 나.
찍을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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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감사합니다.
잠깐 얼마예요?
잠깐 하나에 10,000원이요.
나 그걸로 햄 얼굴밖에 안 보이는데.
나도.
저기 네모에 우리가 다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
요 거울에.
하나, 둘, 셋. 불멍했던데.
그럼 불멍했던 대로 불러 앉을까?
그래. 불멍하는 척하고 있잖아.
그러면 투명 의자에 다 앉아.
여기 집에 있는 것처럼 약간 윌리를 찾아 이러면서.
분명 진짜 숨자.
진짜 윌리다. 진짜 윌리다.
여기 뒤에 숨어. 오빠
야, 그렇게까지 넓게
끝까지 안 나와요, 오빠.
오빠 뒤에 숨으면 되잖아.
진짜 숨을 못. 아 그러면 왜
그럼 진짜 안 나와.
발만 나와.
빼꼼 나 원래 나.
그냥 여기 앉아. 그럼 아 저거 뒤에 거랑 나오게.
습관적으로 V를 했는데.
잘 나올.
V 못 참지.
갑자기 딱 펼쳤는데 찍더라고.
저 약간 수전증 있으신데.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
저기
마지막 캠핑카.
카라반 하나 하자. 카라반.
카라반 찍어줄게.
여기서도 다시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카라반 하나
일단 카라반 갔다가 저거 너 저거 갖고 싶구나.
아니 다 같이 저기서. 아까 좀 흔들렸어.
나는 몸이 없는데? 나는 얼굴밖에 없는데?
되게 잘 나왔네.
괜찮은데? 이게 셀카가 생각보다 잘 나오네.
그럼 셀카 하나 더.
이거 되게 잘 나왔다.
옮겨줘. 야, 오른쪽으로 가봐.
멋지다. 아웃도어
옮겨줘, 너가.
어, 공유.
공유?
공유?
공유를 뜻이죠?
꼬마 공유? 오빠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나한테 좀 잘 맞을 것 같아.
맞을걸? 짧은 기장이야.
내 옷 탐내네.
가자.
나 이거 사고 싶은데.
나한테?
아니 이거 어디서 샀는지.
자, 가서.
자, 이거 좀 구독 한번 보고.
아, 근데 생각보다 좀 가까이 와도 될 것 같아. 얼굴이 나오려면 좀 더 가까이 와도 그 정도 반, 그냥 반.
와, 역시. 뭔가 하나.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이러고 이렇게 쳐보다가 보는 느낌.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되게 잘 나온다. 됐다, 됐다. 자, 포즈.
하나, 둘, 셋 하면 앞에 봐야 돼.
와. 이거 나 링크 가리고
알았어, 알았어.
사박 사박 사박.
막상 깔아주니까 못하면서.
들킴? 언니 약간 확신의
자기야, 근데 왜 사진을 밟고 지나간
아.
나한테 찰떡이잖아.
아, 자꾸 내 옷 탐내네?
억강이다, 억강.
귀엽잖아. 이거 귀여워.
재밌다. 아, 근데 하늘이 나온 게 확실히 예쁘네.
응. 그럼 우리 하늘에서 한 번 더 찍자.
우리 이렇게 땅에
아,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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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아, 너무 좋아.
옆에 거미 겁나 큰 거. 어디? 거미인가?
아, 죽었네. 아, 예.
그거 죽어.
아, 빨리 빨리 찍자, 빨리 찍자.
밑에서 우리 6명 다 같이.
어디?
이거 하늘 보이게.
아.
뭐 어떻게 찍을 거예요? 우와, 이렇게 얼굴?
근데 누가
아, 발가락 내가 발로 누를까?
오. 근데 발로 누르면 내가 발로 눌러야 돼.
아니, 흔들릴 것 같아.
아니.
발로 누르.
내가 발로 눌러야 돼. 여기서 누르면 앵글 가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살포시 그치.
발가락으로 이렇게.
그러면 아니, 이거 대고 눌러.
잠깐만. 아니 그 아, 맞네.
그러면 이거 대고 눌러.
만 원. 만 원.
야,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만 원.
뭐야, 찍혔어?
근데 찍히는 걸 확인했어.
구름 너무 예쁘네 저기. 아니, 내가 이거 내 폰 발로 밟으라고 했는데 이 폰 무거워서 올리니까 바로 찍혀버렸어.
내 발까지 나와야 되는 건가? 그러면?
여기 잠깐 스쳐 지나가야 돼. 어, 이거 조금.
잠깐만, 오빠가 해.
내가 한다?
언니 조금 더 들어와요.
아, 어차피 이걸 눌러도 얘가 눌러지잖아.
응.
한다? 응. 하나, 둘, 셋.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잘 나왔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웃겨.
여기 사진 하나 해줘.
태어나서 처음 본 사람.
유인원들 같아.
유인원이래.
귀여워.
오, 오.
오, 너무 행복한데? 행복지수 이렇게 넘쳐도 돼?
우리 근데 사진 찍길 잘한 것 같아. 사진 찍으러 가길.
아, 카라반.
카라반 그냥 갔는데.
카라반 누가 찍었냐?
아, 왜?
카라반이 어디가?
아, 어제 생각하니까 또 웃기네.
왜?
어색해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다가.
나 어제 한 시간 진짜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거의 뭐 우리 지금.
나만 근데 그렇게 안 어색하다고.
왜 나는 좋았어.
근데 나도.
난 좀 즐겨. 그런
조용했는데.
그거만의 또 느낌이 있지.
나 체할 뻔했거든.
키순으로 쓸까요?
쪼로랑 너무 귀엽겠다.
키순 혹시 기분 나쁘십니까?
아니야, 키순이 귀여워.
어, 근데 이거 별로 안 이쁘게 나오는데? 한번 봐볼래요?
안 이쁘게 나와.
아니 오빠, 내 눈이랑 오빠 눈이랑 다른데 자꾸 나보고.
혼내러 가는.
근데 가로 말고 세로도 괜찮아.
세로.
안 나와요? 아, 반대.
반대 뒤집으래. 어.
별로 이쁘게 안 나오잖아.
안 나와요?
괜찮은데?
너무 햇빛이라 그런가?
오케이.
차라리 그늘이 나을 수도.
여기가 나을 수도 있겠네.
별로 갈까?
한번 써봐. 한번 써봐. 한번 써봐. 오빠, 봐요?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이 길이 이렇게 있잖아. 길까지 이렇게 살짝 나오고 여기 주인공들이 여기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사진 악성.
이렇게?
아니, 맨 첫 번째는 가만히 있어.
너가 가만히 있고 이렇게 빼꼼 빼꼼 빼꼼.
좋아 좋아 좋아.
아, 가만히?
응.
표정은?
표정.
응.
정색. 화가 났어.
응.
포즈는?
꿀.
따봉 빼고.
1, 2, 3 해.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잘했어요.
상철인 줄.
한번 볼게요.
상철인 줄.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어.
이제 밥 먹으러 가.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밥 글쎄 갈까?
여기 하늘이 제일
근데 땅이 너무 길어 보여.
안 찍어줘야지.
짐 어디 있어요, 근데 지금?
짐 안에.
내 차에 지금 실어놔요.
연방.
오.
아니 그러니까.
응, 거기서 이렇게 걸어와.
이렇게?
응. 알아서 캡처해. 보내주면.
근데 여기 이뻐요?
<laughs> 별론가? <laughs> 별론가?
문제가 있네. 카메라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네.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그게 아니라 초점이 없어요.
이거 봐요.
찍을래.
사람이 야채 튀김이 돼 있는데.
아, 죄송. 죄송.
처음 온 것 같다.
이게 뭐냐고.
와.
얼른 사과해요.
아, 근데 사진 가지러
카메라한테 사과해. 이게 뭐야?
죄송. 인스타 죄송.
엥? 이게 뭐야?
자기야. 아이씨.
형님 이게 뭐예요?
그만.
알았어.
그만.
아, 느낌 있어 저것도.
지성. 지성. 박지성.
네.